하나님 자녀가 된 우리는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고 흑암을 쫓아낼 수 있는 권세를 지니게 되었으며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안 돼! 재수가 나갔어! 나 이제 죽을 거야! 아!
잠깐만 멈추시오. 우리 아직 도망가지 않았소. 당신 혹시 예수를 아시오?
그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믿으시겠습니까?
네.
그럼 제 기도를 따라하세요.
네.
하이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원하는 대로 살아왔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원하는 대로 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사실을 내가 믿습니다.
못 박혀 돌아가신 사실을 내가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여오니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여오니
내 마음속에 들어와 주인 되어주세요.
내 마음속에 들어와 주인 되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세계복음화 하러 갑시다.
아멘. 좋아요.